그러면 다 됐죠? 여기 있는 출자, 유상증자, 차입, 사채 발행 이러한 내용들은 이해가 됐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9페이지 참고해 보시면 주주랑 채권자가 있어요. 자, 주주랑 채권자는 이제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기업에 100주 샀죠? 그러면 나 채권자예요, 주주예요? 나 주주예요, 주주. 근데 은행에서 돈을 빌리거나 사채 시장에서 사채 발행을 통해서 돈을 빌렸어요. 그러면 그 사채를 산 사람 혹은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 그 은행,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 불러요? 채권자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주주랑 채권자의 차이는 뭘까? 이 주주랑 채권자의 차이를 한번 구분해 보시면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주주고 회사채를 가지고 있으면 채권자다. 이렇게 그냥 편하게 생각하면 되는데, 근데 가지고 있는 권리가 다르죠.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주주, 얘를 가지고 있으면 회사채예요. 채권자, 주주랑 채권자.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주주고 회사채를 가지고 있으면 채권자, 이렇게 보통 분류를 할 거고, 더 넓게는 은행까지 채권자라고 볼 겁니다. 은행도 증권은 없지만 어쨌든 그 계약서란이 존재하거든요. 대출 약정서, 차입 약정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 약정서도 하나의 증권이라 보면은 그 증권을 가지고 있는 은행 입장에서 채권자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채권자랑 주주를 구분할 건데 채권자랑 주주는 어떻게 구분할까? 제 주위에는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제가 2011년도에 회계사 시험에 합격하고 그 다음에 회계법인 생활을 한 6, 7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나와서 강의랑 출판업 이런 것들을 하고 있긴 한데, 저도 사업자죠. 저도 사업자인데 근데 제 주위에는 회계사들이 진짜 많아요. 회계사들이 많고 그 다음에 제가 뭐 중고등학교 때 좀 친했던 친구들은 제가 회계사 시험 공부하면서 다 잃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제 회계사 시험 공부를 하면서도 저를 응원해 준 사람들이 이제 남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친구가 많았는데 회계사 준비하면서 친구 다 잃었어요. 다 잃고 이제는 회계사 된 이후에 사회생활 하면서 만난 친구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회계사들, 그다음에 사업가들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고등학교 친구 중에 무역회사 다니다가 나와서 공동으로 아까 100주씩 가져가가지고 공동으로 창업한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근데 공동으로 창업한 친구가 처음에 창업을 할 때 저한테 창업을 하면서 좀 그 무역 쪽인데 어쨌든 무역 쪽 회사를 만들면서 이제 성장을 했는데 저한테 돈을 좀 빌려달래요. 그래서 여러분은 돈 빌려달라고 하면 빌려줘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안 빌려줘요? 그러면 안 돼. 투자라고 생각하면 그냥 얘가 만약에 돈을 빌리고 쌩 깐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을 안 빌려주려고 하는 거지. 지금까지 저희가 회계사 수험 다 지켜본 친한 친구라니까요. 그러면 그 친한 친구가 사업을 하는데 돈이 필요하다. 그리고 내가 여유가 있어. 그러면은 돈을 빌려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돈을 빌려줄 때 그냥 이자 없이 돈을 빌려줘야 돼요? 물어봐야겠죠. 무조건 물어봐야 됩니다. 친구 사이, 그 다음에 가족, 더더욱 물어봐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나한테 투자 수익을 줄 거냐. 그래서 그 친구가 그때 이자율이 꽤 높았을 텐데 한 1년에 10% 주겠대요. 괜찮죠? 1년에 10%면. 근데 그 친구가 돈을 빌릴 때 이렇게 빌릴 수도 있을 겁니다. 지분 참여할래? 똑같이 5천만 원을 빌리는데 지분 참여할래? 라고 여러분한테 요청할 수도 있고, 야, 이자 1년에 10% 줄게. 이거 5천만 원 빌려줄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분 참여를 할래요? 아니면 10% 이자 받을래요? 이자가 나요? 지분 참여? 뭘 따져봐야 돼요? 잘 될 것 같은지 안 될 것 같은지 그것부터 따져야 됩니다. 그러면 지분 참여가 좋아요? 아니면은 채권자 입장이죠. 그러니까 주주 입장에 좋은 거예요? 채권자 입장에 좋은 거예요? 그럼 잘 될 것 같으면 주주 입장에 좋고, 만약에 안 될 것 같으면 돈을 안 빌려줘야죠. 안 될 것 같으면 돈을 안 빌려줘야죠. 적당히 될 것 같다. 그러면 채권자. 그러니까 이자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다. 이자도 못 줄 것 같으면 돈을 빌려주면 안 됩니다. 이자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현상 유지 정도는 할 것 같다. 그러면 채권자가 낫고요. 엄청 잘 될 것 같다, 이 회사가. 그러면 지분 참여가 낫겠죠. 그런데 그 친구가 나한테 채권자로 참여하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으면, 그러면 저는 역으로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만약에 사업이 잘 될 것 같으면, 여러분이 이제 돈을 빌리는 입장이에요. 법인의 입장에서 사업이 잘 될 것 같으면 증자를 하겠어요? 아니면은 사채 발행을 하겠어요? 유상증자를 해가지고 주식을 발행하겠어요? 아니면 사채 발행을 통해서 돈을 조달하겠어요? 엄청 잘 될 것 같으면 사채 발행을 통해서 돈을 조달하겠죠. 왜? 잘 되면 사채라는 것은 적당한 이자 주고 약속한 이자 주고 끝이거든요. 나머지를 다 누가 가져와요? 주주가 가져갑니다. 그러면 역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제 눈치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친구가 저한테, 아무리 친구 사이지만 <laughs> 돈 관계에서는 이게 눈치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그 친구가 저한테 이자도 10%잖아요. 야, 10% 줄게. 야, 5천만 원만 빌려줘. 라고 했을 때 저는 이렇게 물어봐야겠죠. 뭐를 물어봐야 돼요? 일단은 사업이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니까, 야, 혹시 지분 참여는 안 돼? 라고 물어봐야겠죠. 그럼 5천만 원, 야, 뭐 지분 참여해서 나 그러면 지분 좀 주면 안 돼? 지분 참여를 해도 되냐? 라고 물어봤더니 난색을 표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렇다는 건 뭐예요? 아, 사업이 잘 되겠구나. 그래서 그때만 해도 매출이 한 10억 정도 됐는데 지금 120억 됐습니다. 5년 만에. 만약에 내가 지분 참여를 했다면. 근데 어쨌든 그거는 뭐 사후적인 일이고, 얘가 굳이 뭐 지분 참여 내가 한다는 거 싫어하는데 굳이 뭐 내가 거기서 야, 나 지분 참여 꼭 할게 막 하면서 막 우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했는데 주주 채권자 알겠죠? 명확합니다. 자, 그러면 기업이 번 돈을 일단 누구한테 먼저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채권자한테 먼저 줘요? 주주한테 먼저 줘요? 채권자한테 먼저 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난 나머지를 주주한테 주는 거죠. 어떤 식으로 줄지에 대한 정책은 나중에 공부를 할 겁니다. 그거를 배당 정책이라고 부르는데 그 배당 정책과 관련해서는 입문서에는 없습니다.